여기인가?
누구인가? <laughs> 이상해. 약간 정수리 냄새도 나고.
괜찮겠어?
어, 버틸만해. 그렇게 심한 건 아니니까.
이봐, 굳이 그런 곳을 가야겠나? 한번 가봐야겠어요. 다쳐도 모른다. 난 안 따라가.
자, 여기서 올바른 사람은?
음, 그리 아니요?
음, 정답. <laughs> 어린이 여러분, 절대 따라하지 마세요.
빠빠라빠빠빠라빠빠 빠라바.
<laughs> 저기 상자가 있어.
이런 곳에? 아, 루나도 이제 상자 <laughs> 슬슬 극기가 보이는데요.
그러게. 기련이라는 게 있는데? 유련을 아까 저택에서 얻었는데 여기는 기련이네. 이게 뭐야?
음,
나 모르겠, 나도 모르겠어.
모르겠어요. 나중에 교련도 나오는 거 아니에요? 또 왔군. 다시 말하지만 나는 뭐야, 마녀가 아니잖아? 너희들 누구지?
왜 이렇게 귀여워?
사람? 뭐야 대체 여기 어떻게 들어온 거지? 문을 열었어요. 프론도를 파괴해서. 뭐? 아리아랑 겨뤄서 이겼다는 건가? 잠깐, 그렇다면 파란 문도 열렸다는 말이겠군. 저희들이 그 문으로, 아, 문을 통해 여기로 왔어요. 행운이 찾아왔군. 너희들 날 좀 도와줄 수 있겠니? 어떤... 날 루빗이야. 하늘섬 마을 인원 중 한 명이지.
어, 아까 루빈네 집 봤었는데.
맞아요. 내 집에는 아주 특별한 열쇠 하나가 숨겨져 있어. 그걸 좀 찾아와줘. 특별한 열쇠라니 어떤... 자세한, 아, <clears throat> 자세한 건 찾아온다면 말해주지. 이건 집 열쇠야. 한번 찾아보도록 해.
집 열쇠가 이상하게 생겼네요.
집 열쇠 여기다가 쓰면 <laughs>
어, 내 열쇠는 여기 쓰는 게 아니야. 헷갈리지 않게, <laughs> 헷갈리지 않게?
해깔, 해, 해가 깔려요?
이 문을 열라는 거지? 오케이.
네.
아니, 그 지네 집에 그걸 열쇠를 숨겨라. 얘는, 얘도 참 사연이 많아 보인다잉. 왜 지네 집에 열쇠를 숨겨놓고 여기 있는 건지.
아,
약간 이 마을에 사연 없는 사람은 너무 없어 보여. 용?
짠.
열쇠가 어디 있을까?
잘 안 보이는 곳에 있다고 했으니 위층에 있겠죠? 음, 여긴 숫자가 깨져 있어.
어이?
음, 저거를 해석해 볼까요?
저게 사실은 깨져 있는 게 아니라 욕이었던 것이었던.
음, 앗, 앗.
어, 저기 지붕 위에 상자 보인다.
그래서 어, 어, 이게 막히는데요?
어, 저 계단에 막혀가지고. 어, 봤어? 깐트롤.
와,
<laughs> 까트롤. 어디가?
파란 문이 어디죠?
이리 와. 진짜 저 길치 어떡해. 길치 어떡해.
도, 때로는 먼 길도 돌아가야 한다니까요.
아니, 그런 상황이 아니라니까? 그, 그게 맞는 때가 있고 <laughs> 상황이 있는 건데, 너는 시도 때도 없이 <laughs> 길을 잃잖아. 아, 환장하겠네.
음, 정, 전곡을 찔려버렸다.
자.
어, 래퍼.
아, 저 열쇠가 그 열쇠구나. 오.
이제 설명해주세요. 당신이 누군지, 저 열쇠가 뭔지. 좋아, 약속은 약속이니까. 너희들 그 마녀를 만났다고 했지. 분명 화려한 집으로 들어갔을 때 커다란 벽이 너희들을 막았을 거야. 그럼 루비도 그래, 나도 들어갔어. 그리고 라, 마녀를 만났지.
라마요?
라,
이리야.
그래, 그 이리아라는 녀석은 날 완전히 가지고 놀았어. 벽으로 가두고 미로에 빠뜨리고 그러던 중 책 한 권과 열쇠 하나를 발견했지. 한번 읽어볼 텐가?
루빗이 훔친 책 한 권. 감지의 굴. 손에 닿기만 해도 문이 열리는 신기한 물이 존재하는 굴. 그 물을 만들어내는 것이 이 굴 안에 있기에 감지의 굴이라고 불린다. 이 동굴 안에는 지저분한 뿌리 같은 게 늘어져 있지만 더 깊숙이 들어가면 매끈한 벽으로 이루어진 건물 하나가 나온다. 그 건물 안에 대부분 문들은 대부분 손을 감지하는 물로 열 수 있다. 그, 가만히 좀 있어봐. <laughs> 그 물들을 관리하기 위해 이리아는 항상 점검을 해야만 했다. 또한 물을 만들어내는 것도 이리아이며 재료는 다음과 같다. 마법 재료 여섯 개와 살아있는 인간 두 명. 오. 마법 재료는 쉽게 구할 수 있지만 <laughs> 살아있는 인간은 쉽게 구할 수 없기 때문에 자신의 실험실에 가두어 잡아낸다고 한다. 그 재료로 만들어진 물로 이루어진 건물 안에는 마을의 벽문을 열 수 있는 장치가 있다고 한다. 그 장치가 어떤지는 기록되지 않, 않는다. 어, 그러니까 손만 갖다 대면 나 왜 표지판이 있지?
<laughs> 여기 그냥 꽂으시면 될 것 같아요.
손만 갖다 대면 이건 내가 잘 간직할게. 손만 갖다 대면 <laughs> 그 감지를 해가지고 문이 열리는 물이 있는데 그 물을 만들어내는 게 방금 우리가 하려고 했던 거고, 우리 두 명이 들어갔으면 그 문이 그 물이 만들어졌을 텐데 우리 둘이 들어가지 않아서 물이 안 만들어진 거고.
음, 음, 여기 스포가 돼 있다니까요. 이, 그 누나가 읽기도 전에 저는 내용을 다 알았어요.
저런 저런.
<clears throat> 나도 잘 모르겠지만 집안에다 숨겼더니 날 동굴에 가두더군. 갇힌 거였군요. 그럼 내가 스스로 돌아왔을까봐? 어, 역시 사연. 열쇠 때문에 가뒀더라. 나도 그게 의문이야.
중요한 열쇠인가 봐요.
그렇겠지. 나를 가둬서까지 열쇠를 찾으려는 이유가 분명히 있을 거야. 우리가 알지 못하는 중요한 비밀이 숨겨져 있을 거란 말이지. 궁금하지 않니?
위험하지 않을까요?
선택은 자유야. 같이 화보게 볼 건가 아니면은 여기서 지내던가. 가자, 루나. 우린 무얼 알아봐야 해. 뭐가 있는지.
음, 싫다면?
쓸데없는 호기심으로. 어, 좋아. 결정했다. 뭐가 있을지 모르니 조심해야 해. 잭은 따라오고 루나는 가.
야, 야,
<clears throat> 뭐야 저건. 징그럽군. 덮치진 않겠지? 동굴에...
동굴에 뻗은 줄기 같은데
어, 아, 그럴지도.
위에 뭔가 있어.
내가 확인해볼게.
자, 가서 확인해. 나 여기 있을게. 너 확인해본 다음에.
진짜요?
<laughs>
물? 뭐랄까 따뜻한데?
그게 감지하는,
그런 것 같아요. 여기 뭔가 열리지 않았을까요? 들어갔다 나왔는데.
어, 이거 물이 따뜻하면 저거 아니냐? 누가 오줌 지린 거 아니냐, 여기다가?
아,
아, 아, 아, 아, 아, 아, 아.
아, 아.
<clears throat>